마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는데, 두 잔치에 대한 얘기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사이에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잔치는 헤롯 왕의 생일 잔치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두 번째 잔치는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이야기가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함께 또한 사순절 묵상집을 통해서 읽게 된 본문일 텐데요. 이 본문에서 보면 두 가지의 특징이 있다라고 소개하지요. 헤롯은 분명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있는 왕인데도 사람을 두려워한다라고 하지요. 사람들을 민심을 두려워하고 그 민심을 거꾸로 두려워하기에 압정이라고 하나요? 그들을 더 거칠게 권력으로 대하는 이 잔치를 보게 되는데요. 이때 결국 군중이 그토록 사랑하는 세례 요한을 죽이는 장면이 일 절로 십이 절 사이에 나옵니다. 이 헤롯 왕, 세상의 헤롯 왕의 이 잔치는 결국 사람들을 죽이며 두려워했기에 사람을 죽이는 잔인한 자였다면, 예수님의 잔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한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의 배고픔을 헤아려주는 잔치였다라고 본문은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묵상할 묵상집을 읽으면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사이에서 헤롯 세상의 권력과 예수님의 권세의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은 우리를 그 권력 아래, 아래에 따라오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권세는 세상의 권력과는 다르게 감동이지요. 스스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쫓아오게 만드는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세상은 권세를 부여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으로서 사람을 품는다라는 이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역시 수없이 많이 느꼈을 겁니다. 세상의 권세, 예수님의 이 권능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우리는 잘 알지요. 예수님께서는 힘과 능력으로 사람을 회유하거나 협박하는 분이 아니라, 그리고 힘과 능력으로 사람을 달래는 분이 아니라, 너희가 정말 나를 믿느냐, 너희가 정말 나를 따르겠느냐 하면서 많은 은혜를 베푸시면서도 항상 믿음, 신실한 믿음을 얘기하지요. 언젠가 설교 시간에 메시지를 통해 이런 이해도 전한 적이 있지요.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 이건 정말 주인의 뜻을 알고 따르는 사람이고요. 하나님 앞에 잘못된 충성을 가진 사람은요, 음, 우리가 애완견을 훈련할 때 주인에게 충성한다 하지요. 실제로는 개들이 충성심에 대해서 그렇게 사람의 충성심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개들은 주인이 좋아하는 것, 자기한테 잘해주는 것 때문에 한 주인을 섬긴다라고 하지요. 그죠? 훈련된 맹종입니다. 먹을 것을 주고 시간이 되면 챙겨주고 항상 내 곁에서 있을 거고 나를 믿고 따르라는 이 맹종에 훈련되어지게 되면 자신의 본능과 본능이 바뀌면서 한 주인을 섬긴다고 하지요. 사람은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던 주님의 이 말씀, 먹을 것을 주기 때문에, 때로는 좋은 맛있는 것을 주기 때문에, 그 곁에서 함께 놀아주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나의 생명 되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그분을 알기에 자발적으로 우리는 따라가는 겁니다. 훈련되어진 순종이 아니라 우리의 이성과 지성이 주님 앞에 꺾이고 주님이 답입니다라는 이 확실한 스스로의 신앙 고백이 있을 때 이때 순종이 나온다라고 하지요. 칭찬과 격려 그리고 달콤한 축복의 떡에 익숙해져 있는 순종들은 그것은 결국 자발적 순종이라고 할 수 없는 거지요. 헤롯은 그런 것으로서 사람을 회유하고 유인하고 협박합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것이 뭐냐 하면서 그것을 난 다 해줄 수 있다라는 이런 권세를 세상 사람은 부리죠. 곧 이제 국회의원 선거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걸 제가 해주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해줍니까? 그냥 우리 공사하는 거 보면요, 여기 쬐끔 저기 쬐끔 하면서 그 장난 노는 것도 아니고 일 년이면 해결될 걸 삼 년씩이나 하면서도 마치 뭔가 해주는 것처럼 사 년씩 걸리잖아요. 하나 할 때마다. 왜냐하면 다음번 할 때도 또 써먹어야 되니까, 그 다음번 할 때 또 써먹어야 되니까 사 년씩 걸려가면서 국민들을 달콤한 것으로 유혹하는 거 보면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권세들은 이렇게 달콤한 것을 유혹하면서 국민들이 더욱더 깊이 생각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세상의 권력자인데요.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잔치는 좀 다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나를 쫓아서 여기까지 와서 말씀을 듣는데 하루 종일 저희들은 먹을 것을 먹지 못하였다 하면서 예수님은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품습니다. 이유가 한 가지지요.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한계가 있는 사람은요, 칼을 더 이상 못 뽑아요. 마지막에 결정적인데 뽑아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한계가 없는 분은 다릅니다. 언제든지 백 퍼센트 다 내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든지 다 내주고도 언제든지 다시 또 만들어낼 수 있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이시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언제든지 백 퍼센트 온전한 마음으로 사랑이 가능해요. 우리는 감정이 마치 저수지와 같아서요, 언제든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 감정을 쓰고 나면 채워질 때까지는 감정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부부지간에도 그러니 감정을 너무나 한꺼번에 많이 쏟지 마시고요. 사랑하는 감정, 때로는 노하는 감정 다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이라는 우물이 한번 쏟아지고 나면 그것이 채워질 때까지는 어떤 감정도 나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것을 상처라고 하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은 분명 한계치가 있습니다. 그러니 때로는 노여워도 때로는 너무나 행복해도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평정심이라고 하지요. 속에 있는 말 다 해버리고 나면 주워 담기가 참 어려운 경우가 참 많죠. 그때는 즐거워서 재미로 농담으로 말했지만 때론 그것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감정과 이 생각들은 스스로 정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얘기할 때도 또한 스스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한없이 사랑할 수 있는 전능자이셨고 한없이 능력 베풀 수 있는 정말 권능을 가진 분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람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면 진짜 사랑하는 겁니다. 뭔가 내 편이 되게 해달라고 그 사랑을 가식적인 사랑, 매너 가진 사랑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은 사랑으로. 그래서 그들이 하루 종일 내 말씀을 듣고 세상의 바른 길을 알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루 종일 말씀 듣던 저들이 빈들에서 배고픔을 아시는다라는 이 표현들만 보더라도 주님의 사랑이 참 깊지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쫓아갈 수는 없겠지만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처럼 오병이어의 기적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권능은 또한 없어요. 그렇다면 기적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기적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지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주인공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인공이신 성령님을 위해서, 곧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헤롯의 잔치자리에서는 헤롯을 위해서 춤추고 노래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 잔치자리에서는 헤롯을 위해서 춤추고 노래하면서 헤롯이 결정한 거에 박수만 치는 것이 이 헤롯의 잔치자리의 신하들이었고요. 헤롯이 베풀어주는 것을 먹고 마시면서 세상의 쾌락과 안락을 누리는 것, 이것만 하면 됩니다. 헤롯을 위해서 뭔가 다른 것 할 이유 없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잔치자리는 주의 제자들의 태도가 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합니다. 먹을 것을 만들어 오라는 뜻이 아니지요. 기적은 내가 만들어낼 테니까 너희들이 할 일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오천 명을 먹일 때 여자와 아이들을 제했으니 남자의 수와 버금갈 만한 숫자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오천 명보다 거의 두 배 가까운 숫자였을 겁니다. 이 숫자에게 나누어 주는 것, 이거 만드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삼삼오오 앉게 했는데 거의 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치면 이 사람들을 열두 명의 제자들이 과연 나누는데 얼마나 걸릴까? 우리 한 이삼백 명만 나눠줘도 그래도 십여 분 이상 걸리잖아요. 그러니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라면 얼마나 많은 숫자 있겠어요. 열두 명에서 그걸 나눠주려면 한 시간, 두 시간, 뭐 배고픈데 어떻게 견뎠을까? 삼삼오오 함께 앉게 하고 나눠줄 때도 제자들은 또 많은 수고를 해야만 합니다. 함께 나와 일할 사람들, 만 명 정도 갔던 사람을 나눠주려면 수없이 많은 사람 중에 우리와 함께 일할 사람들을 손들게 했을 것이고 수백 명이 나와서 함께 봉사자가 있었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조직을 짜는지 어떻게 봉사하는지 지켜봅니다. 그런데 성공적이었어요. 주님이 기적을 베푸는 분이라는 것을 온전히 인정하니까 나는 그저 심부름꾼, 이게 자리를 딱 잡는 겁니다. 제자도의 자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먼저 된 자세의 자세는 청지기라고 하지요. 그저 하나님이 베푸신 능력을 내가 앞에서 먼저 봤을 뿐 내가 그것을 소유한 것이 아니지 하면서 심부름꾼의 자세로 함께 일하고 함께 세워가고 이 섬기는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수백 명이 동시에 열두 명의 제자를 도와주었고 이 제자도 더불어서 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그 저녁 나절 해지기 전에 그들은 음식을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식이 나눠진 것을 끝나고 나서 또 한 가지가 일이 있었어요. 힘든 것은 다 제자들이 다 합니다. 잔치가 끝나면 뭘 치워야 되지요? 상을 또 치워야 돼요. 걷어들여라. 쉽지 않은 일만 자꾸 시키시네요. 남은 것 버리지 말고 그리고 가져가게도 하지 말고 충분히 먹었으니까 거두어들여라 하면서 열두 광주리를 남겼다라고 하지요. 그 거두어들인 것이 열두 광주리나 되었더라. 어떻게 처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혜롭게 뭔가 방법이 있었겠죠. 중요한 것은 이 수고를 제자들은 단 한 번도 수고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시 또 사람들을 모집하고 그 남은 것을 거둬들일 때 질서 있게 거둬들여야 되는데 이들은 또 다시 이것을 해냅니다. 기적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셨고 예수님의 마음, 그 사랑을 진정 이해하는 사람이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저 기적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의 위치에서 정말 겸손한 모습을 제자들이 보였기 때문에 이 사명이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기적을 베푸실 때도 예수님이 그냥 한 번에 그 오천 명을 먹일, 먹이고도 나올 만한 것이라면 한 번에 그들을 앞으로 가게 할 수 있지 않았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굳이 여기서 자꾸 불어나고 불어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불어나는 것이 그들 앞에 가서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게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너희가 섬겨야만 그들이 질서 있게 여기서 자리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수고하고 애써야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너희들의 자발적 순종이 있어야만, 먹을 것을 주고 복을 받고 은혜를 받아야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적의 주인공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이 돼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단지 먼저 봤을 뿐 그것의 주인이 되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우린 단지 예수님의 은혜를 먼저 받았으니 더 감사한 마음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이 얘기가 본문의 말씀이고요. 묵상집에서 주어지는 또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수고라고 하는 것은 우대받기 위해서 먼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고는 온전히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는 것. 어쩌면 이것을 놓고 이 땅에서는 칭찬받지 못할, 못하는 일이 많지요. 그러나 주님 나라에 가서는 구원의 잔치 자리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면서 이 수고를 번거롭게 생각하지 않고 주를 위해서 하는 수고가, 그 십자가를 지는 수고가 가장 복되다 하면서 겸손함으로 사람을 섬기며 이 일을 함께 만들어가는 이런 유의 사람들, 이런 유의 사람들은 가시가 있으면 안 되겠지요. 이런 유의 사람들은 따뜻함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이 곁에 붙지 떠나지 않겠지요. 무서움으로 회유와 속박으로 목소리 크게 내는 헤롯은 결국 사람을 죽이는 자가 되어서 그 곁에 사람들이 눈치만 보는 그런 관계성이 됐다면, 예수님 사이에 있는 제자와의 관계들은 눈치 보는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 있는 제자들, 먼저 믿은 사람들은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품고 있었거든요. 기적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그 기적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은 그저 감사한 일이기에 사람들을 보듬어갈 수 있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들이 그 자리 가운데 섬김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은혜를 먼저 받았으니 감사하고 너무나 간곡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어준다라는 이런 얘기들입니다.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 먼저 믿으면 그만큼 수고하고 애써야만 합니다. 제자들은 삼 년이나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인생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애썼던 자가 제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순위가 그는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물론 시험 받을 때는 예수님을 다 떠났지요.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이 정답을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떠났던 그들이 결국 돌아왔을 때는 아, 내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이셨지, 생명조차도, 나의 생명조차도, 나의 삶의 어떤 가정의 어떤 상황조차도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셨지.
부부가 되면 서로 남편과 아내가 합력하여 믿음이 더 자라나야 되는데, 종종 부부가 되면 아내는 남편의 복, 남편에게 복종되고 아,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되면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지 않은 집이 있습니다. 서로의 눈치만 살피면서 가정을 꾸려가죠. 이 바보 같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집의 주인은 하나님 예수님이 해놓고 서로 눈치 보면서 사는 부부가 참 얼마나 많습니까? 서로 가장 중심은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데, 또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온전히 또 중심이 돼버려서 아이가 중심이 되면 안 되지요. 남편과 아내와 아이의 중심, 세 중심은 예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녀가 태어나면 예수님은 사라져버리고 아이와 가족만 중심이 되어서 집에 가면 예수님 있는 집안이 아니에요. 물질을 쓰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움직이는 것도 온전히 가족 이외에는 주님이 사라져버린 가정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중심에 예수님이 항상 있어야만 합니다. 당신과 나의 공통점 중심은 예수님이야. 이게 답인데, 이게 사라지면 서로 눈치 보면서 인생을 사는 것이 예수 믿는다 하는 그 가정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자녀들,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공통점은 오직 하나, 예수님이 중심에 있어야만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이게 중심에 있을 때에 진정 주님으로 인해서 형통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수고했지만 결국 너희가 가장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주님의 답도 얻게 됩니다. 오늘 하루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면서 나아가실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 필요로 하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필요가 나의 필요가 아니라 주님이 필요하는 것, 주님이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것이 일평생 되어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나와 내 가족이 중심이 힘 있는 남편, 힘 있는 아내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내 가정의 주인이 되고, 또한 내가 살아가는 교회에서도 말빨 좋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 정말 순종하는 사람이 정말 본이 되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함께 또한 기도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